살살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건 낮출 되는데 이거는 감싸져 보지. 좀 꺼지면 땡겨보면 감싸져 본다. 이거. 그 해서는 요 방식으로 돼 있는데 해서도야. 요걸 감싸질 수 있겠네. 그냥 이래 해놓고 띠뿌고 뭐 따듬어 가는 사람도 있고, 이래 해놓고 딴 데 그냥 턱 나가서는 사람도 있고, 이래 돌면서 이거 올라갔잖아요. 연결되는 그 맛을 살려내야 돼요. 그게 감싸져 있어도 저렇게 여기 들어가는 게 보여야 돼. 요 전부 여기 들어가잖아요. 이 중심이 이래 비틀어졌지.
네.
균형 잡으려고.
물이 너무 진해가 지금 뭐 나가질 않아요.
그 물이 많이 <laughs> 더 닦아요?
예. 거꾸로 이렇게 오늘 요거 가르쳐줘갖고 내 소고기 덮어버리면 못 아닙니까?
어,
예?
뭐 가르쳐주고?
거꾸로 돌아보는 거. 이 전부 고전책이 다 그렇게 돌고 이래 세우지. 예? 바로 연결되는데. 영감님들은 그냥 이런 거 오면은 이래가야 턱 눌러 이랬겠네. 자꾸 갈라지고 안 모이는 기라야. 예? 또 한자 또 끝에 이렇게 오면은 이래가 이래 싫어 보거든. 옛날 배웠는 분들은. 근데 이래 왔으면 이게 보통 이래 쉬어가 오면은 절대가 안 갈라지고 딱 일어나게 돼 있는데. 그래, 그게 지금 우리 이래가지요. 팔자잖아, 팔자. 예? 팔자죠, 팔자. 요래 팔자잖아, 요래. 이것만 터득하면은 뭐 누를 필요도 없고 저절로 나오고 이게 연결 다 돼. 다음에 연결되거든. 이래가, 이래 날려놓고 다시 또 이래 하니까 기분 또 탁탁 끊어지고. 원래가 거의 90 가까이 된 분인데. 하여튼 내 태어나기 전부터 글씨는 배웠다고 봐야 되지. 그런 분이 지금 배우는데 내일 쓰는 거 보고는 와, 참 대단하다 하거든.
왔다, 야.
우리는 아무 말도 안 되는데 왜 그걸 대놓고 하면서 막 옛날에 내 범어동 있을 때요.
그렇지.
우리 스님 친구분 한테 배웠는 기라.
어.
소금 우상호 선생이라고 그 출판 가면 책 저만 돼갖고 행서를 잘 쓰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배웠는데 그런 분들은 잘 써. 잘 쓰는데 제자들한테 가르치지를 못하는 거야.
음,
붓이 돌아가는 걸 어떻게 그냥 채분만 이런 넉자 써줘본 것이다 그냥. 그럼 자기대로 또 하는데 틀리면 이거 봐줘야 되는데 이런 기법도 안 가르치고 그것만 했기 때문에 세월만 많이 지났어. 네. 요즘 그분이 또 배우려고 요렇게 뭐 치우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리 들어가거든요. 이거 바뀌는 거 같지요? 예서 확 바꾸진 않는데 그것도 요래갖고 요래갖고 바꿔도 돼요.
음, 맞아요. 이런, 음,
이제 행서에 그렇게는 안 바꾸면, 자, 이래 되는데 탁 누워. 요래갖고 옆면 바뀐다니까. 이렇게 넘어가지요. 넘어가 이렇게. 이거 탁 해줘야. 저 요소는 안 바꿨고, 요소 이렇게 바꿨으면은 요래 오면서 요래 가면 지르나예. 근데 요소 이래 왔기 때문에 요소 이렇게 바꿨어 내가. 이렇게 둘 중에 한 번에 바로 올라가면은 여기서 바꾸고, 중간에 한번 바꾸겠다 싶으면은 그냥 치는 대로 와놓고 바꾸면 돼요. 자, 이리 왔어요. 자, 이거 별로 안 굵게 나왔잖아요, 이렇게요. 근데 이게 넘어가면서 굵게 나온 거라.
아, 그러네.
예. 자, 여기서 바꿔서 싹 올라가야 돼.
아, 그게 넘어가면서 그렇구나.
붓 돌아가는 걸 잘 보시다 보면.
이거 안 카고 볼 때는 그냥 우리는 그냥 그러면 굵게 그냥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래가 이래 돌아갔잖아요.
예. 그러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S자거든요, 또.
그래. 응.
S자라.
그래, 쌤 카이끼리 그게 맞는데 그냥 모르고 하는 것 같으면 그냥 굵게 끄겠다.
예. 그 S자 배는 게 행서에서 가장 많이 적용돼요.
응. 응.
다 이거 한자 한자 획 하나하나마다 그게 다 있다.
가마치 이렇게. 여기서 바뀌어.
돌,
바뀌지. 자, 요 왔지? 여기서 바꿔.
돌. 그냥 막 가는 건 없다, 그지?
그렇지.
그러면 이제, 어디든지, 그지?
요도 그래. 예?
아까,
이건 들었고, 이건 눌렀고, 이건 또 치고 바뀌어갖고 들었고.
그러게 막 가는 건 없다.
그 음량을 생각하면서 쓰는데.
응.
이 세워가 딱 가면 안 갈리네.
응.
갈고 치듯이 들고 누르고 다시 이렇게 바퀴 주면 돼. 그 모양 딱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 막상 쓰면 안 그래요.
예?
<laughs> 막상 써보면 안 그래요.
막상 써보면
응, 쌤 하는 거 보면, 아, 그래, 맞지, 저러면 되겠다 싶으면 막상 건드리면 안 돼.
세월 지나면 돼.
알았어. 세월 지나도록 해볼게.
내가 지금 이마에 주름살 없는데요.
그래, 없어.
예, 없는데 주름살 있는 분 보고 나는 주름살 없어요 할 수가 있어요.
응.
암만 생기라 해도 안 생겨요. 나이 뭐야 되지.
그래, 그건 진짜 주름살 없어, 그지?
그거나 똑같하게. 그걸 또 배우기는 이제 배워놨는데 이게 이제 바로 돼보면 아무나 다 하고로.
응. <laughs> 그렇지.
근데 이걸 계속 훈련을 하면서 숙달시키가고 아주 가볍게 돌아갈 수 있게끔 숙달해야 돼요.
근데 쌤 머리가 좋을 때는 그렇지, 머리가 막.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요.
그래도 머리도 좀 쓰고 손목도 막 스냅도 좋구만 뭐. 우리 하락해가 뭐 한다 그래. 흉내만 그냥 대충 그것만 해도 잘하는 거라. 진짜 쌤 글씨는 어디 내놔도 진짜로 탄복할 글씨.
이런데도 저만 빠져못지.
죽어 조사 선생님 돌아오면
포죠. 요래 기억해가 갈고치는 건데, 뱀사자가 이미 이자 해서 나붙지.
아이고야 얼마나 좋겠노.
같이 막 행성에 같이 막 쓰거든요. 요 때부터 글자가, 이자가 아닌데, 어떻게 바뀌가 이렇게도 써 저렇게 쓰는구나 하는 걸 다른 책에 보면 또 다르게 써놨다니까.
그러니.
본인이 써도 다르게 써놨본다니까. 한자를 갖고 이렇게 다르게 쓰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법칙 저거 쓸 때 이거 쓸 때 틀리지.
여러 가지 경험을 하다 보면은, 아, 이 자들을 다 틀리게 썼구나. 예? 경사도도 다 틀려요. 작가들마다.
이거예요?
예.
이거 보고는 뭐 어떻게 뭐 그림 길이 난 거거든.
흥할흥.
예. 그리고 내가 참 유심히 본대요.
이게 어떻게 생략이 돼갖고 이게 나왔는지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 모르면 이거 왜 생겼지, 이거.
그렇지.
그거 모른다.
그냥 그림 그리듯이 할 거구만.
이거 붙어보거든, 이거.
예, 예.
예? 저번에 주에 이거 설명해 줬지 싶은데.
이것도 이리 와가지고 한번 대가 이렇게 굵게 나왔는갑지?
설명해 줬을 텐데요.
나는 저번 주에
학자, 두 사자 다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아, 안 왔구나.
난 몰라.
재방송 해야 되네.
<laughs> 재방송하는 게 원래 좋은 거라.
재방송은 토요일 한다니까요.
재방송해야 돈도 벌지. 아, 재방송.
요즘 유선을 연합하기 때문에.
<laughs>
이 보고 싶을 때 봐가지고.
토요일에 하고 들어보면 되지.
예. 학생 위주의 교육이기 때문에 재방송해 준 거래요.
그렇지.
예.
아이고 착해라. <laughs>
옛날에는 안 가르쳐줬어요.
옛날에 선생님 위주로 했거든.
예.
이건 맞아.
자, 여기 어떻게 바뀌는가 보시다.
응.
절구구자거든, 절구구.
이게 잘 보고.
예. 예? 이렇게 된 게 절구구.
어머나. 응.
부스에는 우리 된 놈은 이래 됐거든. 여기 한자 붙어 있어.
아, 부스에는?
예.
어.
요 발을 딱 달아보면 아이 아자거든.
아, 아이야.
머리만 크다 다 해갖고 발 걸어가고 있는 새끼네.
봐봐.
예. 아이가 이 뚜껑 열린 거. 뚜껑 한자 살짝 열어놨잖아요.
응.
옛날 로봇 태권브이 안 봤어요?
몰라. 난 몰라. 그런 거.
로봇 태권브이 영희 철이 크로스 해갖고,
내가 어디 무심해가 어디 보게. 알기도 전에 <laughs> 맞나?
예?
맞기는.
그 미사일 부대 이게 뚜껑 착 열리잖아요.
쌤 일부러 가는 거 아이가 또. 아, 정말?
그러면서 활을 확 날아가잖아. 그래서 이 뚜껑이 싹 열린다, 이게.
아, 아, 예.
지금 여기 다 굳어갖고 다 끼가 모르지요.
<laughs> 안 열리나?
열린 사람들은 다 알아요.
아,
이 어른들도 기술을 하고 폭포에 막 맞고 기술을 하잖아. 그럼 이 뚜껑 확 열뿐다니까.
폭포에 맞는 건 맞다. 응,
그러니까 태양 기운을 받아들이잖아요. 그러면서 자기 건강을 챙기거든. 근데 이제 아이 때는 이게 다 열려 있어.
응, 맞아.
몰랑몰랑 하잖아요.
그래, 스펀지를 하잖아.
근데 이게, 예, 예.
흡수가 잘 되니까 일단은, 그지? 이제는.
근데 이게 다 끼고 나면은 그다음부터 못 받아들여요.
그래, 우리가 다 끼는 상태잖아.
이걸 그러면 저거 봤지요?
뭐,
영화 그거 뭐고, 배 빠지는 거.
배 빠지는 거 못 봐?
타이타닉. 예? 타이타닉 봤어요?
안 봤어?
안 봤어요? 그 명화를 안 봤어요?
왜 보노, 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배 빠지는 기라?
언제요?
디카프리오.
디카프리오 남자 주인공이 노름을 해가 돈 따가 그 배를 타러 가거든.
응. 아,
타러 가는데 출발하는데 막 간신히 타려고 가는데 그 출발하기 전에 그 배 묶어놓은 줄 있잖아요.
예, 예.
그 줄로 쥐들이 다 타고 내려와.
어머나.
뱃속에 있는 쥐들이. 그걸 영화 장면에 딱 나오거든.
배, 배에 무슨 쥐가 그리 많노?
뭔가 하면 짐승들 하면 이게 몰라 침몰할 거라고 알고 다
재난이 올 거라는 걸.
아,
빠져나오는 게라.
우리 비 갔다고 하잖아요. 지금 이 시기 되면은 땅 개미들 안 다기요.
아,
한 벌써 다 해갖고 물, 땅 속에 물 못 들어오게 다 막고 숨어 있다니까.
음,
근데 이걸 사람도 이제 예지 능력을 자기 키우면 아는데, 모르는 사람 무조건 일기예보만 믿는 게라.
그렇지.
일기예보 뭐 전국적으로 가는 걸 듣고, 뭐 요즘 인터넷에 보면 농공업하고 또 따로 나오긴 나오는데, 농공업도 얼마나 넓은데 조사 넘어왔는데 이건 안 하는데 뭐.
일기예보만 보지 뭐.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응. 나오긴 나오는데, 맞아. 당연하지.
예?
<laughs> 에이, 웃긴데.
근데 이제 저쪽에 알아도, 아, 이쪽에 오늘 비가 오겠다 하는, 오래 사시면 이제 그걸 알잖아요.
그렇지.
그런 이제 능력이 있는 게라. 근데 요거는 아이의 머리에 올 때 이제 이렇게 옮기고, 요거는 양손을 나타내요.
응, 아이, 아자. 응, 음, 예, 손.
양손, 왼손, 오른손, 상령문자 이렇게 됐거든.
음, 응, 아,
그럼 여기에 짝대기 한 개 있지요.
예,
여기에 짝대기 하나 있어.
응, 응,
그 다음 여기에 뭐냐 하면은 오자거든. 이 안에 또 오자가 들어가 있어. 이렇게.
음, 오, 응.
오자 쓰면 돼, 그냥. 오. 쉽게 오자 쓰면 돼. 예? 그거 점 찍어 놓으면 돼. 이게 나라, 나.
아, 지금 찍어 놓으면, 아,
나요. 어떤데 이걸 길게 꺼놓기도 하고, 예? 서는 게 다 이건 착 올라가기도 하고 이러거든.
올리고,
여기 요 올라가는 거라, 여기에. 요래가 여기 착 올라가는 거라.
저거, 아,
오자에 이게 착 올라간 거라요.
아유, 음,
그지? 그리고 요거는 요 돌 때 점 찍었는 게 그냥 연결돼 버린 거요.
음, 연결된
빙글 돌다 보니까. 근데 행서에나 초서에 가면은 또 이제 이걸 정자를 알아야 돼.
음, 그렇게 근데 뭐,
이 점만 찍어 놓은 게인데요. 이 돌다 보니까 점 찍고 가야 되거든. 근데 그냥씩 가쁘는 사람은 글자 틀려버렸어요.
아,
획이 이래시 돌다 이래 그냥 가쁘면 글자 틀려.
틀리고,
근데 돌다 보면 뭔가 이게 걸리게 돼 있어요. 근데 아는 사람은 여기서 한번 딱 쉬었다가 가.
아,
예? 그럼 여기 또, 자, 요 두 세 개 있지요.
예, 예, 세 개.
요 한 개 구분 거 있지.
예, 예, 예.
요거.
거기 그거라.
예? 여기 이제 눌러서 들은 게 아니고, 요는 강하게 눌렀거든요, 이렇게.
응, 응,
그 다음에 돌아서 또 눌렀어.
응.
그럼 돌아가면서 요 조금 거 있지요.
예, 예, 예.
여기 요거 두 개를 생략한 거래. 예.
아, 따 참.
예? 자, 이러면 이래 되거든. 근데 방향을 같이 안 해.
음,
방향 틀려야 돼, 또.
아,
그래가 여기 쫙 가가 이어서 한자거든. 요거 한자거든. 예?
어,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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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경사를 많이 줬지.
예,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서 안 하고 경사가 많이 지면은 중간이 이어가 중간이라.
예, 음.
이리 뺐듯이거든. 균형을 이리 잡아놔 돼.
그러니까 이게 붙어버려갖고 잘 안 보이는 기라.
다 붙어서 된다.
근데 글자를 아는 사람은 아, 요 티나는 이거 하나 딱 보고 알아보는데.
아, 그렇지. 모르는 사람도 많겠다.
자, 우리 중심을 딱 잡을 때 중간에 이래 하면 열십자거든.
예.
이 경사를 조금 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 중심은 또 이래거든.
음.
경사를 더 많이 주면은 중심이 요 되고, 경사를 더 많이 주면은 좀 해나오거든.
아, 또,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지. 그 대신 이게 길어지겠지.
그렇지.
짧아지고.
그죠.
예, 요걸 이제 경사도에 따라서 이게 나오는 거라.
음,
그러면 우리는 뭐 방자 할 때 하나, 둘, 셋 이래 되면요. 여기서부터 돼갖고 이래 오거든. 봐. 예?
음,
좀 더 나오고. 그럼 여기 적고 좀 더 나오고 좀 더 나오고.
진짜 나오고.
예. 이 글자 기본이 이래, 이거. 경사도에 따라서.
아, 아.
처지면 처질수록 이게 많이 튀나오게 돼 있고, 이거.
그래, 그래 하니까 이거 글씨 쓰라 하면 이거를 어떻게 쓰노, 그래.
예. 그건 이제 구도학적으로 이제 되는 기고, 여기 좀 나왔나 안 나왔나를 알 수 있죠.
그래.
좌변 오면은 나목자 정가운데 와야 되는데 항상 조금만 나와.
그렇게 다 살펴야 되는.
어느 부분이냐 하면은 한자 뒷부분 딱 나왔어요.
어, 그러네.
이래 찍으면은 요 지점이 나온 게라.
예,
요 지점 여기 나오는 거라.
예, 예, 예,
그것만 나오게 해주면 돼요. 그것만 기본으로 외우면은 이거 한자 끌 때, 예, 요 봐, 요 끝나는 지점에 여기 딱 나와.
음. 나무 목자가 된다. 고기, 아,
점도 위치가
점을 얹어도.
아, 또 꺼내나오고.
그럼 여기서 세로액이 나오고, 예. 요거만 나오면 돼. 근데 대부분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띠 끊어놓고 여 갖다 붙여놓고 이러거든.
모르지. 모르, 여 아무 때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모양이 안 나오는 거라.
아, 점꼭지, 꼭지, 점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나?
요 봐, 요 봐. 한자 모양을 뒷부분을 만들든지 이렇게 들든지 간에 무조건 조금만 나오게 해놔.
응, 응,
요도 보면 조금만 나오게 했는데, 요건 그래도 요 뒷부분 깎인 거 없이 조금 더 안에 들어갔지. 예.
응.
좌변 올 때는 무조건 그렇게 해주시면 돼. 예. 근데 이런 경사를 많이 줬을 때 거의 뭐 올라가지 나오지 않은 것 같은 느낌 나게 많이 겹쳐버리지.
그렇지, 그건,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반 글자 모르는 사람들은 이게 우리된가 이래 와갖고 이래 와가 이래
한목이 지금.
그렇지, 한목에, 그렇지, 한목에 쓰지.
올라갔다가 뭐 이래 됐구나 뭐 이리 생각하고 막 그리다 보면 다 퍼져보고 티 나온 것도 없고 이제 떡 대본 게라. 그러면 글자 틀렸습니다 하고 떨어지는 게라.
아, 그리고 이래 쓰지, 뭐, 이렇게 언제를 알고 쓰겠노, 우리가.
예. 예.
모르지.
아니면 뭐 이래 모를 땐 뛰지 이래 띠뿌고 뭐 이랬기나.
또 새로 갖다 붙이가 또 쓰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한자가 어려운 거는 점자도 알아야 되고, 예.
이제 어려운 거 맞아. 그러니까. 쓸수록 더 어렵다 하잖아.
서기에는 행서, 초서가 더 쉬운데 이제 글자를 모르기 때문에 순서도 막 바꿔보고 이래 보면 단자 돼버려.
아,
예. 그래서 어려운 거라. 서기는 빙글빙글 돌리고 우리 민채 이리 돌리기 제일 쉬웠잖아요.
그래, 그거 맞아요.
서예가 일심낙할 정도였는데, 예.
그거 많이 돌리던데 나는.
여기서 이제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
전부 다 여기 오네.
예, 예.
아, 그랬긴 해, 그래.
그러니까 그게 법칙이 있다는 거지요.
그래, 알고 보니 그걸 알겠는데, 이때는 그걸 모를 때는 그냥 뭐 이라, 그랬다니까, 그래.
예. 그렇게 그냥 따라 쓰면 안 되고, 저걸 책을 똑같이 따라 쓰다 보면은 어느 시간 가면 스스로 터득돼. 이거 누가 안 가르쳐줬거든. 예. 그냥 우리 기초할 때 요렇게 나온다 하고 그 정도만 하지 평균적으로 가르쳐줬는데 통계를 쓰면서 통계를 내야 돼.
그렇지.
예.
음,
그걸 이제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법첩을 해가 깨달았을 때는 이제 법첩을 안 봐도 돼. 근데 안 깨달은 사람이 저걸 해보면 또 천방지축 돼본다.
한글,
균형이 잃어버리죠. 그렇듯이, 자, 여기 나여자인데요. 우리가 대부분 중국에서 지금 간체자를 잃었어요. 간체자. 간단하게 글자를 줄였단 말이야. 여자들을 배울하기나 이런 거 올 때는 점세기로 다 줄여놨어요.
어,
이러면 흥할 흥자라.
음,
근데 여기에 요거 들어가 갖고 있는 것도 있거든.
오자가 <laughs> 그랬나, 이제 알아.
예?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거는 전부 다 점 세 개로 끝난다 했는데, 이 밑에 똑같아.
이건,
그러면 두 개 다 똑같으면 어떻게 구분하느냐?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놈은 요것만 딱 여는 거야. 나는 요것만 딱 열어놨어.
음, 그거 참 괜찮네.
나머지는 뭐 위에 뭐 어떤 게 오든지 간에, 예, 배울 학자도 점 세 개 딱 해가 밑에 거는 변형 없이 하면 돼.
그거 괜찮네. 해가지고, 학자.
이러면 학자라.
엄마는,
예. 입구자 두 개 와도
어,
사흘전하고 이런 거 있지. 예? 이거 사흘전. 이때도 점 세 개로 찍으면 돼.
아,
예. 됐죠?
어, 또요.
요 점 세 개로 바꾸는 거는 복잡하니까 아예 같은 거 말라고 자꾸 하노.
아, 그랬어?
그리고 요 행서를 쓰면은 하나, 둘, 셋 돌아가 보면은 입구자, 입구자 두 개 다 돼버리거든.
이제, 나, 아, 그렇죠.
우리 상비업 할 때야 둘, 이거 귀찮거든.
음, 예, 예, 예. 쑥 꺾고, 쭉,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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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짝대기 쭉 이래 보거든. 그 식이나 같아요. 그러니까 점 세 개로 가로 이건 다 없애보고 점 세 개 땡땡땡 가보면 여 위에 일어나온 거는 이거밖에 없거든.
음, 조금 다 된다.
입구자 두 개.
아,
그렇게 줄는 방법을 해가 중국에는 지금 이자들은 몰라. 예?
주라는,
이자만 알아. 중국 대학생들도. 우리나라만 이자 다 알고 이자 또 알고 그래.
아, 그렇구나.
예. 그 학자들은 알겠지요.
그렇겠지.
그 극소수만 이제 글자를 알게 되니까 이제 이거 다 필요 없고 요렇게만 우리 그냥 우리 한글 그냥 소리 읽듯이 외워보자. 이래 된 거라. 간단하게.
음,
그 중국 대학교 졸업했는 애가 일하러 와가 내 이 수줍게 이거 뭔지 알아요? 묻는데 뭐 모르는데 뭐 정자 쓰는데.
음, 정자인데도.
예. 그 간철자만 바로 배워버려갖고 이거밖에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써줘보면.
음,
저 나라에 그 한자인데도 그걸 모른다니까.
아, 안 배웠네. 배웠는 건 해놔.
자, 이거 있지요.
응, 응.
이거 있지요. 자, 똑같은 배울 학자다.
똑같은 그렇지.
그런데 와 이렇게 자꾸 어렵고로 바꿔놨노? 아내를 헷갈리고 하나만 하지. 그죠? 근데 배우는 게 뭐 한두 개 배우나?
음. 그래, 우리도 이거 글씨 써보면 그지?
예.
똑같은 글씨라도 다 병행이 조금씩 다 됐더라네.
예. 배우는 사람에 따라 틀리겠지요?
그렇지.
배우는 걸 누구를 위해서 배우노? 나를 찾기 위해서 배우잖아요. 그게 나 여자 해놨지. 예.
아.
이거는 새끼 꼬는 거 배워야지. 평민들은.
보통 이런 글씨 많이 안 썼어요? 우리 어릴 때 그거 많이, 그렇지.
그래서 원래 한자 정자로는 요거 나왔지요.
그거, 나 그거만 안다 그래.
그런데 더 공부한 사람 이거 해놨거든. 공부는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죽을 사자 해놨잖아.
아, 아, 아. <laughs> 그 이유가 있구나.
이거만 해놓으면 모르겠지요.
그래, 모르겠지, 그래.
요거 빨장못다, 이거 복잡하긴 해. 이거 길게 끄고 짧게 끄고. 그 요자만 나와.
참네. 그래, 어, 그러네, 그래.
요자만은 죽으면 뭐가 남아요? 뼈만 남잖아. 뼈 앙상할 알짜이요, 이게.
이게 참, 머리 좋다, 참.
예. <laughs> 그러니까 한자를 하면 재밌는 게 이거 알면 재밌어요.
그렇지.
글자 또 내가 만들 수 있거든. 근데 모르면 아이고, 마 너무 한 개만 해도 어려운데 이거까지 또 해야 저거까지 또 하고 그 외우려고 어려운 거라.
머리 어렵지, 뭐. 그래, 내 어렵다. 안 배우면 배울수록 더 어려운 것 같더라, 나는.
근데 이걸 갖고 노는 재미를 하면은, 예? 그 부수 요거만 알면은 200 몇 자라 그것만 외워놔보면 글자 끼워 만들면 돼.
재밌겠다. 음,
그 다음에 내가 뭘 배우는데 배운 그 글자를 엮어보면은 그것도 배울 학자거든. 예.
그래요.
서예를 배우니까 나는 여기에 글서자를 쓰면 된기라.
음,
요래야 돼. 이거 약자거든. 글서자를. 나는 붓을 배우고 싶다. 분율자 쓰면 돼. 예?
음.
자기 배우는 거 좋아요. 그게 배울 학자라요.
그것도.
예.
참 희한하네.
그게 외울 필요 뭐 있노 그래.
선생님께는 그렇지. 난 저
그래 이래갖고 배울 학자만 해도요 수백 자를 만들 수가 있거든.
아, 그렇겠네.
야, 그렇게 한자 아이고 머리 약하고 어?
머리 머리 시겠다 그냥 아무나 맨날 머리.
그렇게 그것도 5만 자가 넘어. 다른 자가 5만 자 넘는데 그거다 자꾸 더 붙이고 뭐 해갖고요.
아이고야.
자꾸 더 넣으니까 일반인들은 이제 어디 글자에 대한 포기를 해버리죠. 아이고 난 모르겠다. 뭐 글자 없이 영어 지금 안 배워도 우리 사는데 지장 없는데 뭐 하려고 머리 아프고 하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다가 이제 위에 뭐랄까 상류층과 중류 하류가 이제 차이가 나는 게라.
음, 아주 조금 나지.
예. 배우는 사람들끼리 비밀이 돼버거든. 그죠? 암호화 돼버리고 그러면 수준이 더 차이 나갖고 옛날에 그 조선의 양반들이 편안하게 살았던 게 뭐고 딸내들하고 노비들 평민들 그런 가르쳐야 된다.
그건 맞지, 그래.
그래서 세종대왕이 한글 만든다 하기 절대 반대했잖아.
자기, 자, 그래, 맞아.
반대를 몰라요. 내가 편안하게 예?
자기가, 그렇지.
부리먹는데 뭐 하나 하는데 그건 그러면 안 되는데요. 그 아줌마들이 뭐 따지고만 남자가 뭐 말을 왜 하노?
<laughs> 뭐, 힘이 나, <laughs> 맞아.
힘든데. 그 지금 세대가 그 시대라.
맞아, 맞아.
요즘 따지다 큰일 나요.
그 말 맞습니다, 진짜로.
그렇게 안 되게 주먹이 날아가 보거든.
어.
성질날 게네. 아는 어린애 똑같아.
아, <laughs>
남자는 이게 조금 약해.
여자들 가면 약하지, 그럼 맞아요.
야, 뭐 꼬치꼬치 틀.